충격에 휩싸였습니다. 그러나 그 전에 국민혁명당은 단일화 추진위원회를 만들어서 워커힐 호텔에서 다섯 차례 그리고 전국을 순회하면서 단일화와 관련된 이 압력을 행사해서 두 사람이 단일화를 이루어내는 결과를 만들어냈는데, 아니 사전 투표 내용에 있어서도 엄청난 부정행위들이 발견됐을 뿐만 아니라 출구조사 결과가 영 점 육 퍼센트 차이로 방송 삼 사는 우파가 이긴다, 제이티비씨는 좌파가 이긴다, 여당이 이긴다, 이런 결과가 나왔을 때 정말 충격적이었습니다. 그러나 국민혁명당은 너알아 티비를 통해서 계속해서 투표를 독려했습니다. 전국에 있는 삼백만 당원들이 부지런히 뛰어다니며 연락을 했습니다. 그 가운데는 국민혁명당의 당원 아홉 분이 순교하는 일까지 있었습니다. 최은선 목사님, 최종환 목사님, 조동순 목사님, 하상필 목사님, 신정원 목사님, 강경애 목사님, 고성희 목사님, 이상열 목사님, 서정자 사모님 같은 이런 분들이 순교의 피를 흘려주셔서 결국은 투표율이 칠십칠 점 일 퍼센트에 이르면서 자신들이 예상했던 사전투표를 통해서 조작하면서 칠십오 퍼센트의 투표율이 아니라 칠십칠 점 일 퍼센트라는 투표율을 가지고 결국에는 우파가 승리하는 결과가 나왔던 것입니다. 다시 한번 순교의 피를 흘려주신 많은 당원 여러분들, 그리고 그 가족들, 그리고 지지해준 국민들에게 감사를 드립니다. 그리고 세 번이나 감옥에 갔다 오시면서 이 서슬이 퍼런 문재인 권력의 정권 초기부터 투쟁을 하여 오셨고, 그리고 건강까지 다 해치면서 그 앞에서 이끌어 주신 전광훈 대표님의 그 노고를 생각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